융털이 온 몸을 감싸고 있는, 그리고 누비 패턴의 정말 따뜻한 코트 소개시켜 드릴게요. 라운드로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시보리 처리 살짝 올라오는 느낌이라서 썰렁한 느낌 없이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요. 소매 부분에도 이렇게 시보리로 쫀쫀하게 감싸고 있기 때문에 바람 들어갈 틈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누비 패턴의 경량 누비이지만 이렇게 안쪽으로 전체적으로 융털이 온 몸을 감싸는 느낌으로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가벼우면서도 진짜 따뜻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담요가 온몸을 감싸는 느낌, 그런 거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. 이렇게 경량이지만 전체적으로 폴리, 솜 원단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누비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. 길이감은 99 정도 나와 있고요. 사이즈 정말 넉넉해서 55부터 77 반까지는 편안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양쪽으로 살짝 트임 들어가 있어요. 길이감 어느 정도 길기 때문에 트임 들어가 있는 옷. 소매 끝까지 이렇게 안쪽까지 다 이렇게 털이 들어가 있는 정말 따뜻한 옷입니다. 제가 입고 있는 게 카키 색상입니다. 검정 색상입니다. 오픈해서 입어도 너무 편하고요. 그냥 어디 갈 때 툭 걸치면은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. 그리고 우선 너무나 가볍습니다. 안에 있는 거 다시 한번 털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이 온 몸을 진짜 팔 끝까지 다 감싸고 있기 때문에 따뜻하면서도 가볍게 그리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. 특히 야외 활동 많으신 분, 또 캠핑 같은 거 많이 다니시는 분은 이런 거 정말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요, 정말 따뜻하게 그리고 가볍게 그리고 편안하게, 그리고 세탁도 그냥 세탁기 돌리면 되는 옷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관리하면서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. 이게 검정 색상입니다. 벽돌 색상입니다. 지금 전체적인 기장감 99 나오고 있고요. 가슴 단면 64입니다. 그렇지만 안에 융털이 도톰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55부터 77까지 입으셔야지 좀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팔 끝에까지 다 털이 감싸는 느낌으로 입어서 이 옷 입을 때는 안에 굳이 막 두꺼운 옷 입지 않더라도 정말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색상에 맞춰서 다 털도 색상 다 똑같이 들어가 있는 옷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온몸을 담요로 감싸면서 다니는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포근하면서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, 그리고 야외 활동하시는 분 정말 필수품입니다. 추천하는 상품 중에 하나이고요. 사이즈는 55부터 77까지 추천드리는 사이즈입니다.